그룹 블랙핑크 리사가 할리우드 톱스타 앤 해서웨이와 만났다. 리사는 8일 한국 시간 기준 인스타그램의 명품 주얼리 브랜드 불가리 행사에 참가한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 리사는 노란 드레스를 입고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불가리 행사에 참가한 모습이다. 평소 보기 힘든 앞머리를 없앤 헤어스타일이 눈길을 끈다. 특히 이목을 집중시킨 것은 앤 해서웨이, 인도 배우 프리양카 초프라 등과 함께 서 있는 사진. 이들의 다정한 모습이 훈훈함을 자아낸다. 한편 블랙핑크는 완전체 컴백을 준비 중이다. 그룹 블랙핑크 리사가 할리우드 톱스타 앤 해서웨이와 만났다. 리사는 8일 한국 시간 기준 인스타그램의 명품 주얼리 브랜드 불가리 행사에 참가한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 리사는 노란 드레스를 입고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불가리 행사에 참가한 모습이다. 평소 보기 힘든 앞머리를 없앤 헤어스타일이 눈길을 끈다. 특히 이목을 집중시킨 것은 앤 해서웨이, 인도 배우 프리양카 초프라 등과 함께 서 있는 사진. 이들의 다정한 모습이 훈훈함을 자아낸다. 한편 블랙핑크는 완전체 컴백을 준비 중이다. 한편 리사가 속한 블랙핑크는 최근 주한 영국 대사 관저에서 진행된 영국 엘리자베스 2세 여왕 즉위 70주년 기념행사에서 특별 축사를 했다. 제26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이하캅 26 홍보대사로서 전세계 팬들에게 기후변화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웠다. 현재 블랙핑크는 완전체 컴백을 준비 중이다.